준비한 것만큼은 잘 안 닿지만 2차전 준비를 잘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욕심도 많은데 하다가 좀 미스 난 부분이 많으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그런 것 같아요. 저희 팀은 팀워크가 좋기 때문에 후배들부터 선배들이랑 뭐 다 같이 하는 팀워크가 너무 좋아서 저희 팀을 따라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뭐 2차전 마지막 한 게임 남았는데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고 이기든 지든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저희가 아무래도 SK호크스보다 준비하는 기간이 많았는데 준비했던 만큼은 안 나왔던 것 같아요. 비록 승리했지만 만족스럽지 못하고 2차전 때는 더 좋은 모습으로 더 멋진 경기 펼칠 수 있도록 준비 잘하겠습니다. 넣어야 할 때 못 넣어준 거, 많이 쉬다 보니까 경기 감각이 떨어져 있는 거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, 두 번째 경기에서는 아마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저희 팀은 경험이 많고 또 챔프전도 많이 했고 우승도 많이 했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다고 하지만 베테랑 선수들이 그만큼 경기의 효과가 SK호크스의 젊음보다 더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두산팀이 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의 Bravo My Life, 그 노래를 전해주고 싶습니다.
Bravo, bravo, my life, 나의 인생아. 지금껏 살아온 너의 용기를 위해. 브라보, 브라보.